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이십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회합니다. 먼저 사무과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과장 김진규입니다. 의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에 관한 사항입니다. 이번 제삼백이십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의 규정에 따라 제삼백십구 회 임시회 폐회 중 의회운영위원회를 통해 조례안 등 주요 안건 처리를 위한 임시회 소집 요구가 있어 지난 삼월 칠일 집회 공고하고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윤리특별위원회 위원장님 간사 선임사항입니다. 윤리특별위원회에서는 지난 유월 삼일 제일 차 윤리특별위원회를 개최하여 위원장에는 박희성 의원님을, 간사에는 김민현 의원님을 각각 선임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 제출 사항입니다. 먼저 의장님 제의로 제삼백이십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등 세 건이 오늘 본회의에 상정되겠습니다. 다음은 의원 발의 사항입니다. 김민현 의원의 네 분의 의원으로부터 하동군 중장년 지원 조례안, 정영석 의원의 네 분의 의원으로부터 하동군 동물보호에 관한 조례안, 정영석 의원의 네 분의 의원으로부터 하동군 사 에이치 활동 지원 조례안, 박희성 의원의 일곱 분의 의원으로부터 하동군 농어촌 인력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 김민현 의원의 네 분의 의원으로부터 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이 각각 발의되었습니다. 다음은 집행기관의 의안 제출 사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 변경안 등 모두 두 건이 접수되어 소관상임위원회에 각각 회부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면 질문서 제출 사항입니다. 정영석 의원께서 제이 생활폐기물 처리장 공사 진행 현황 및 하동군 사물 민간위탁 현황에 대해 서면 질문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이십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회기결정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는 하동군의회 회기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오 조 및 하동군의회 회의규칙 제십사 조의 규정에 의거 기배부해드린 유인물 내용과 같이 삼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을 상정합니다. 본건에 대하여 의회 운영위원회 김민현 위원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김민현 의원입니다. 군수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제삼백이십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시 대집행기관 질문과 답변을 통해 군정을 파악하고 주민을 대표하는 여섯 의회의 의사를 군정에 반영시키고자 하는 것으로서 지방자치법 제오십일 조와 하동군의회 회규칙 제팔십 조의 규정에 의거 출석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출석 요구 대상자는 군수 및 군정질문과 관련된 관계 공무원이며 출석 요구일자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군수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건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드리오니 계획대로 군정 질문을 실시할 수 있도록 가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민현 의회 운영위원장님 제안 설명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본건도 제안 설명한 내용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회기 중 회의록 서명, 서명 의원 선출권을 상정합니다. 이번 회기의 회의록 서명 의원은 하인호 의원님과 김민현 의원님 이상 두 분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휴회건을 상정합니다. 본건은 상임위원회 안전, 안건 처리 등 활동을 위하여 삼월 이십삼일 일 일간 휴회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이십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